아, 이거 너무 어려워.
아이, 그래도 많이 찾았네.
아, 지각.
You got a mic.
Wallet.
Pocket wallet. Wallet.
어디 보자.
Don't do that.
우리 카드, debit. 이거 뭐지? 야, 코스코.
없어.
Debit. 아, 라이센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저기야, 은행이야.
복사 금지.
복사 금지인데 아빠가 복사했어.
응?
그냥 넣어놔.
그럼 금지잖아.
아이, 아빠.
따라가면 찬양 틀어주세요.
엄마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로 상처받을 때 믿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날마다.
예수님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와야지, 올라와. 믿음의 세대 뚜뚜 주의 영광 보리라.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십자가에 못 박으며 아멘. 세대 세대. 아멘.
아멘. 우리는 믿음의 세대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만 따라가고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호산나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호산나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아멘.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옷을 입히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옷을 입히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아멘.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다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아멘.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아멘. 하늘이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그대의 주, 그대의 주, 그대의 주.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아멘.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하늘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아멘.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아멘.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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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모든 만물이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제 빠질 때가 됐습니다.
어우 씨, 베이컨 그 딱딱한 물 목 긁는데 아파.
음. 음.
맛있게 먹는다.
아, 우리 풀 하나씩 줘. 같이.
너무 이런 거 먹으면 야채가 필요해.
음.
고추.
하나만 줘, 하나만. 그거는.
이것도 하나?
아빠 내 거 하나 먹어. 아, 스무고는 하는 거 아니야, 잘.
짜식이.
그거 밀물이 와서 그래.
핑계 대고.
썰물이야, 밀물이야.
야, 저 신발도 저 신발 날라가 저러면 저러다가 잘못하면 시간만
오! 세 개.
잘못하면 신발 날라가 유진서.
어, 어. 동영상.
두 개. 하나 더.
일로 와봐. 엄마 찍어줘봐. 여기서 봐. 네, 그렇지, 옆으로.
엄마 아직 하지 마봐. 아, 해.
야, 10번도 넘었어. 그러면 저것 때문에 해라, 저거.
찍혔어?
어, 찍었어. 11개는 된 것 같은데. 아,
<laughs> 귀여워. 소 너무 귀엽지 않냐? 저 물수제비 뜰 때? 아, 안 돼, 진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진서야, 최대한 몸을 낮춰가지고 얘가 팅팅팅팅 그래, 얇게 착.
알아, 이렇게. 이게 돌아야 돼.
진짜 엄마 거 잘 찍었어, 아들?
한번 봐봐.
예.
얘기해.
하잖아.
어.
근데 이거 이렇게 돌리잖아?
어.
그럼 이렇게 올라가.
아, 돌릴 때?
내가 이렇게 기울어. 그럼 이렇게.
납작만두 같이 생겼다.
그러면 한번 해봐, 던져서. 보여줘.
이게 좀 안 된 것 같아.
저거는 마지막 10이야?
그런가 봐.
땡땡.
아,
아빠 보고 싶었어. 아기.
못 살아, 내가.
응.
염색이 됐네. 그래도 진서벌이 됐어.
안 됐어. 하나도 안 됐는데?
얼굴 안 보여.
얼굴 안 보이게 하려고.
응. 역시 음악적이야.
이렇게 했는데.
어? 보트 지나간다. 빨리 보트 오기 전에.
보트한테 던져버려.
뭐 한겨, 진심이 여기.
던져봐.
아.
아니, 뭐 하는.
보트한테 던져봐.
야, 유진서 조심해. 너 사람 맞아.
사람 맞으려고.
이제 저거 파도 이제 일렁인다.
형아?
아, 이제 파도 올 거야.
오! 야, 엄마는 오늘 두 개 한 거, 여기 녹화된 거랑 좀 전에 한 게 그게, 아, 기분이,
촬영이 자체로.
어.
야, 신정아, 너 일부러 이렇게 너 맞아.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나, 아니야, 가끔 이게, 야! 엄마를 뭘로 보고. 엄마는 기록의 여인인데.
하나, 둘, 셋, 넷.
야, 이거 될 것 같다, 잘. 아이.
야, 봐봐. 아빠 엄청 낮잖아, 거의. 더 나, 그렇지. 오!
10개.
오!
야, 이거 동그란 거다. 에이, 좋았는데, 이거. 아우, 아파.
오!
아이고, 젠장.
아빠 죽은 개도 있어?
아, 라이언. <laughs> 자기 잘하네. 역시. <laughs> 역시 살갱이 촌놈은 다르네.
내 소시적에 했었는데,
소시적에
내 깔에서.
그니까 내 까리에서 내 까리.
내 나이 때 학교 왔다 갔다 하면서,
소시적의 뜻이 옛날에라는 뜻인가?
와.
어렸을 적에, 소, 작을 소, 시간시, 어렸을 적에.
No, I heard about it. I know what.
와우!
오! 아빠만큼 했다.
15개.
아빠만큼 했어.
아빠보다 적게 했어, 임마.
16개.
아빠 엄청 많이 했어.
아빠 진짜 많이 했어.
자기야, 이거 해봐.
아, 이건 안 돼. 안 돼.
왜 안 돼?
하나, 둘,
너무 여기다 뛰었어. 진서 어디 갔냐?
나 여기 있어. 나 돌 막 타고 있어.
자. 요번 됐다.
셋, 넷, 다, 여.
난 10번 됐다, 이제.
15개, 14, 13개 해야지, 이 정도.
10번, 10번.
오히려 너무 조그만 거보다 조금 큰 게 낫네.
아.
이게 뭔 짓이야. 아유, 나이 50에 와서.
그래야 무게가 실려서 나가지, 앞으로. 그 저항을 이기면서. 발 조심해.
나머지 막 피난다.
야, 진서, 수아. 발목 조심하라고 항상. 귀여워.
틀렸어? 어?
어?
안 틀렸어?
아니, 이제 안 해. 힘들어.
뭐야, 끝이야?
어.
아니야, 아빠랑 엄마랑 할 거야.
총 몇 번 던질 건데?
두 번.
두 번 던질 거야?
응.
해봐.
그럼 나 한 번 던지고.
You have to fight.
그래.
그래, 한 번씩 한 번 던지자.
던져.
나 먼저?
어.
장유서 아니야?
아, 해. 빨리. 시간 가.
아씨!
<laughs>
두 개! 제발. 둘, 셋! 개! 여기서 모든 게 걸려. 하나, 둘, 세 개.
야, 이게, 씨, 어디.
엄마. 하나, 둘, 셋, 넷, 에라이.
한 12개 했다.
하나, 둘.
둘.
처음에 다 둘이야.
어우, 배 아파.
진짜 여기서 시위해.
아빠 화장실 가고 싶어.
아빠랑 갔다 와. 잠깐만 기다려. 아빠 지금 경기야. 응. 엄마가 지금 1등이야. 20개, 20개.
아빠 30개. 아빠 30개 했는데? 그러니까.
야, 아빠 30개 아니야.
이거 안 돼. 이거 무거워. 하나, 둘, 셋.
엄마 1등.